역대상 십이 장 십팔 절. 그때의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그렇죠? 베루아흐 라베사 엣 아마사이 로시 하셀로심 레카 다비드 베임메카 벤 이사이 살롬 살롬 레카 베살롬 레오제네카 키 아조르카 엘로헤카 바예카벨렘 다비드 바이테넴 베라셰 하케두드. 볼까요? 베루아흐, 베루아흐 때에 then the spirit 루아흐 성신이 때에 성령이 라베사 라베사 감동하시니 라베사 감동하시니 et 아마사이 아마사이 아마세 때의 성신이 아마새에게 감동하시니. 그러니까 아마새는 누구냐 하면요, 로시 로시 두목 두목 하셸로시, 하셸로심, 하셸로심. 임, 임은 이제 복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복수, 임, 복수. The captains, 삼십 인의, 삼십 인의 두목, 삼십 인의 두목 아마새에게 감동하시니 성신이 레카, 레카 가로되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였고 다비드, 다윗이여, 가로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속하겠고 베임메카, 베임메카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리니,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리니 이새의 아들이여 벤 이사이, 벤 이사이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하겠고 원컨대 평화, 평강하소서. 살롬, 살롬, peace, 살롬 레카 당신도 평강하고 베 살롬 and peace 평강이 레오제네카, 레오제네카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있을지니 평강이, 당신도 평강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강이 있을지니. 키, 키는 이제 for의 뜻이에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죠. 키, 이는 뭐뭐 한지라. 아조르카, 아조르카 당신을 도우심이니다. 누가? 엘로헤카, 엘로헤카, 카, 카는 이제 이인칭이죠. 엘로헤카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바 예캅, 베예캅 벨렘, 베예캅 벨렘 드디어 접대하여 다비드, 다윗이 드디어 접대하여 ויתנם, ויתנם, 바 and 그리고 삼았더라, 삼았더라. בראש, בראש, 장관을, 장관을 삼았더라. 장관을 삼았더라. 어떤 장관이냐면 학계두두, 학계두두. 군대, 군대 장관을 세워 삼았더라. 이런 번역이 됩니다. 때의 성신이 삼십 인의 두목 아마새에게 감동하시니, 대개의 영역 성경들은 원문상 본문의 전반부인 베루아흐 라베사를 그때에 성령이 임하시니 라는 의미로 번역을 했어요. 케이제이브이하고 엔에이에스비 Then the Spirit came upon. 이는 한글 개역 성경의 번역과 유사합니다. 그러나 감동하시니에 해당하는 이 라베사의 원형이 이 라베시예요. 라베시. 이 라베시는 어떤 신분에 상응하는 옷을 입다 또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 거룩함을 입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더블유비씨는 이런 의미를 살려서 본문을 성령을 입었다라는 의미로 번역을 했어요. 성령을 입었다. The Spirit clothed. 즉 본문은 아마새가 성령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정도로 말하고 있는 게 아니, 아니에요. 성령으로 옷을 입었다 이거예요. 성령으로 옷을 입었다. 성령의 옷을 입혀 주옵소서 그러잖아요. 즉 완전히 성령의 영향 아래에 들어갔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의 영향 아래에 들어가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거예요. 본문에서는 본절에서 고백된 이 아마새의 발언이 인간의 정치적인 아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하시는 약속과도 같은 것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런 표현이 사용된 거예요. 따라서 이는 앞으로 세워질 다윗의 왕국이 하나님의 통치가 이상적으로 실현될 신정 왕국이 될 것을 암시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삼십 인의 두목으로 소개된 이 아마새, 즉 아마사이는 무거운 짐을 진 자라는 의미의 이름 뜻을 가졌어요. 무거운 짐을 진 자. 그는 다윗의 이복자매 아비가일과 예델 사이에서 태어난 아마사와 동일 인물로 추정이 되어 역대상 이 장 십칠 절.
그는 후일 압살롬의 반란군에 가담했다가 다시 요압을 대신하는 다윗 군대의 군대 장관으로 이제 임명이 되는데요. 사무엘하 십구 장 십삼 절. 결국에는 권력욕에 사로잡힌 요압에 의해서 암살되고 말, 맙니다. 사무엘하 이십 장 일 절로부터 십삼 절. 본문에서는 그가 다윗의 질문에 단독으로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그들 가운데 높은 지위를 점하고 있었음을 보여줘요. 보여줘요. 그러니까 이 아마, 아, 어? 이 아마새, 아마새는 다윗과는 그 어떻게 돼요? 이복자매, 이복자매 아비가일과 이들 사이에서 태어난, 어? 아마사와 동일 인물로 추정이 되는데, 어? 하나의 자신의, 어? 그 조카, 조카죠. 어? 조카, 어? 조카. 어? 배다른 자, 어? 그 자매지만 조카 되죠. 십이 장 십팔 절 다윗이여 이새의 아들이여 그러잖아요. 아마새가 다윗의 이름을 직접 부른 뒤에 이새의 아들이여 라고 다시 호칭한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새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사무엘서에서 다윗을 적대시하는 자들이 그의 원래 신분이 미천함을 드러낼 때 자주 사용했어요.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 절, 이십이 장 칠 절, 이십오 장 십 절. 그러나 아마새의 경우에는 다윗이 미천한 출신이라 하더라도 충성을 다하겠다는 역설적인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호칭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이 호칭 속에는, 호칭 속에는 미천한 목동 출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을 아마새가 알고 순종하고 있다는 뉘앙스도 포함되어 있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에 해당하는 이 레카, 레카는 문자적으로 단지 당신을 위하여, 당신을 위하여. 카는 이인칭이거든요. 카, 이엠에스, 이인칭 남성 단수라고. 당신을 위하여, 왜? for의 뜻이죠, 여기서는. 전치사로서. to가 아니고 당신을 위하여. for you 이런 뜻이죠, 영어로. 당신을 위하여라는 뜻이고, 우리가 당신과 함께 하리니에 해당하는 이 임메카, 임메카는 문자적으로 단지 당신과 함께, 임, 임은 with의 뜻이에요. 누구누구와 함께, 누구누구와 같이 이런 뜻이죠.
임메카, 당신과 함께 라는 뜻이죠. 원문상 매우 이 절제된 이 두 마디 속에는 사울 왕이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 현 상황 속에서 다윗의 부하가 되어 그를 위해서, 다윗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겠고 어려운 형편 중에라도 반드시 다윗과 함께하겠다는 이들의 결연한 의지가 엿보이는 것이죠. 십이 장 십팔 절 원컨대 평강하소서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본문에서 삼 회 반복 사용돼 모두 평강으로 번역된 이 살롬, 살롬은 여호와께서 다윗을 도우신다는 문맥 가운데 있기 때문에 단지 마음의 평안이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이 만사형통이라는 의미로 보는 것이 자연스러워요. 만사형통. 엔아이브이와 공동번역이 이와 같은 입장을 취하고 있는데요. 또한 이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키, 키는 다윗과 다윗을 돕는 자들의 형통함의 근원이 바로 여호와께 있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 있다. 형통함의 근원은 바로 여호와께 있다. 이런. 따라서 본문은 아마새가 이끄는 무리들이 다윗의 개인적인 인품이나 군사적인 능력에 매료되어서 광야의 다윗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 다윗을 도우시는 여호와를 의지하여 왔음을 드러내는 거예요. 야, 저 사람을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여러분, 이, 이런 말을 들어야 돼요. 여러분. 저는 직장 생활을 할 때, 그 서울보증보험 시절에 그런 주변에서 어떤 친구가 저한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태호야, 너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응? 아주 귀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의 눈에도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리고 앞절에서 여호와에 대한 다윗의 언급과 본절에서 여호와에 대한 아마사의 언급을 통해서 다윗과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이 세워나가는 이 다윗 왕국이 여호와 중심의 신정 왕국이 될 것임을 읽어낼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세워나가는 교회 있잖아요. 교회. 이 교회가 여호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여호와 하나님 중심의 성령 중심의 교회가 돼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할 때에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교회 부흥은요, 인간적으로 아무리 노력을 한다고 해서 교회가 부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설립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하나님 성령이 함께 하시는 주 예수의 피로 세우신 교회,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십이 장 십팔 절 다윗이 드디어 접대하여 세워 군대 장관을 삼았더라. 다윗이 그 모여든 베냐민과 유다 지파 용사들의 충성심과 신앙심을 확인한 뒤에 취한 행동이죠. 충성, 충성심이 있어야 되죠. 군대 장관을 세우는데 충성하지 않, 않는 사람은 세울 수 있어요? 응? 군대 장관. 응? 그런데 본문에 대한 한글 개역 성경의 번역은 마치 다윗이 그 아마새만을 접대해서 군대 장관으로 세웠다는 뉘앙스를 전달해요. 하지만 바 예캅벨렘과 바 이테넴은 문자적으로 각각 그리고 그가 그들을 영접했다. 그리고 그가 그들을 세웠다라는 뜻이에요. 복수죠. 여기서 그들은 아마새가 이끄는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 출신의 용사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또한 이 장관, 장관으로 번역된 이 로시에, 로시에 역시 그 우두머리를 뜻하는 명사 이 로시, 로시의 복수 연계형이죠. 복수 연계형. 우두머리, 이 머리다, 이거 머리, 머리. 로시. 따라서 다윗은 무리의 대표로서의 이 아마새의 대답을 들은 뒤에 이 아마새를 비롯한 그 무리들 모두를 영접해서 군대의 장관들로 삼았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한글 개역성경이 이 군대로 번역한 이 학계두두, 학계두두는 남에게 상처를 입히다, 떼지어 다니다라는 동사 이 까다드에서 유래된 것이에요. 까다드. 본래는 무리를 지어서 노략과 비행을 일삼는 자들을 가리켜요. 이십일 절에서는 이 단어를 도적떼를 뜻하는 적당으로 번역을 했어요. 적당. 따라서 다윗은 이들을 거창한 규모를 갖춘 정규 군대의 장관으로 세운 게 아니고 소규모 군사 집단의 우두머리로 세웠음을 알 수가 있어요. 당시에 다윗은 육백 명 정도의 무리들을 거느리고 사울의 위협을 피해 도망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의 수하에 있던 이 학계두두는 군대가 아닌 무리로, 무리로 번역하는 게 자연스러워요. 무리로 번역하는 게 자연스럽다.
스가랴 봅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 이에 하나님의 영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거기 밑줄 그으세요. 그가 백성 앞에 높이 서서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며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셨나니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하나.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 여기까지만 오늘 하겠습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 이십 절. 베루하흐 엘로힘 라베사 에트 제카르야 벤 예호야다으 하코헨 바이아모드 바이아 바이아아모드 네알 라암 바이오메르 라햄 코 아마르 하 엘로힘 라마 아템 오베림 에트 미치오트 아도나이 벨로 타칠리후 키 아자부템 에트 아도나이 바이아아좁 에트캠 베루아흐 and 그리고 the spirit of 이의 영이 신이 그렇죠. 엘로힘 하나님의 신이 이에 하나님의 신이 라베사 라베사 이 라 어?
라메드 밑에 이 카메치가 있는데 카메치 옆에 일자가 있어요. 메테 표시예요. 이거는 장음 아로 읽으라는 표시죠. 아예요. 오가 아니고 아라 이거예요. 라. 로, 로베사가 아니고 라다 이거예요. 라. 라, 베사. 그 다음에 나오는 베의 밑에 모음. 아, 저기 그 셰와는 유성셰와라는 게 유성. 유성셰와. 장음이기 때문에, 라가 장음이기 때문에, 카메치가 장음이기 때문에 유성셰와예요. 라베사. 로부사가 아니고 라베사, 라베사. 감동시키심에, 감동시키심에. 이에 하나님의 신, 하나님의 영이 감동시키심에 누구를? et, 직접 목적어를 어, 수반하는 전치사 et, 제카리야, 제카르야, 제카르야, 스가랴를, 스가랴를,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이 스가랴는 누구예요? 벤, 벤은 아들이죠. 벤, 예호야다, 예호야다, 여호야다, 여호야다의 아들, 여호야다의 아들, 하코헨, 하코헨, 하, 하는 이제 정가사 더지요. 코헨, 제사장의 priest, 제사장, 제사장 여호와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그런 뜻이죠. 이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이 제사장 여호와의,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를 감동시키심에 바이아모드, 바이아모드, 저가 서서, 저가 서서, 어? 이게 미완료예요. 미완료 동사. 바, 바, 어? 파타, 파타가 접두사, 예, 파타가 있죠. 바, 어? 저가 서서, 저가 서서. 음. 메알, 메알, 높이, 높이, 높이 서서. 라암, 라암, 백성 앞에, 백성 앞에 저가 높이 서서.
바이오메르, 바이오메르, 바, and, said, said의 뜻이죠. 바이오메르, 바이오메르, 미아, 바이오메르, 이르되, 라햄, 라햄, 저희에게, 햄, 햄은 삼 인칭 복수예요. 삼 인칭 복수, 삼 엠피, 햄. hen은 삼 엠, 삼 인칭 남성 복수죠. hen, hen은 삼 에프피죠. 삼 에프피. 삼 인칭 여성 복수. 그거는 hen이에요, hen. 근데 햄, 햄, 햄은 해가 있는, 해가 있는 것은 이거는 삼 엠피, 그들에게 남성 복수죠. 삼 인칭 남성 복수. 저희에게 이르되, 저희에게 이르되, 코 이같이, 코 이같이, 아마르, 아마르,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시기를, 아마르, 아마르, 하 엘로힘, 하 엘로힘, 하 엘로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라마, 어찌하여, 라마, 라마, 어찌하여, why, 의문대명사예요. 의문. 어찌하여, why, 아템, 아템, 너희가, 이인칭 복수죠. 아템, 이인칭 남성 복수. 너희가 어찌하여 오베림, 오베림, 거역하여, 거역하여, et 미치오트, et 미치오트, 명령을, 아도나이, 여호와의 명령을 너희가 어찌하여, 어찌하여 거역하여, 벨로, 못하게 하느냐, 벨로, 로, 로는 이제 부정이죠. not의 뜻이죠. 벨로, cannot, 타칠리우, 타칠리우, 타칠리후, 타칠리후, 스스로 형통치 못하게 하느냐. 키, 이는 because, for 이런 뜻이죠. 키, 이는 아자부템, 아자부템. 너희가 아자부템, 너희가 버린 고로 et 아도나이, 너희가 여호와를 버린 고로 바이야 아조, 바이야 아조, 바이야 아조, 여호와께서도 버리셨느니라. 에트캠, 에트캠, 너희를, 너희를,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이런 뜻이죠. 이십사 장 이십 절 이에 여호와의 신이 감동시키심에. 앞선 십칠 절로부터 십구 절에서는 요아스와 백성들의 타락과 우상숭배 그리고 선지자들의 경계 무시 사실을 기록했어요. 이어서 이십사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계속되는 요아스의 악행에 대한 스가랴 선지자의 준엄한 책망과 처형 사실을 기록하고 있죠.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권에 의해 학대를 당한 최초의 선지자라면 스가랴는 유다 왕권에 의해 순교를 당한 최초의 선지자였어요. 스가랴는 요아스를 왕위에 옹립한 그 제사장 여호야다의 후손으로서 여호와께서 기억하셨다라는 이름 뜻을 지니고 있는 인물이에요. 스가랴, 여호와께서 기억하셨다.